베개가 너무 높아서 혹은 베개가 너무 낮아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북목, 일자목 되어가는 이 목을 잘 때만이라도 편안하게 하고 싶다면 고수를 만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편안한 잠을 위한 고수의 노력을 만나봅니다. 포자자.
아무리 양을 세어봐도 오지 않는 잠. 뜬 눈으로 보내거나 어렵게 잠이 들어도 깊이 잠들지 못하고 밤새 뒤척이기 일수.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수면장애는 고질병과도 같은데요. 베개가 수면의 질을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꿀잠을 위한 맞춤 베개.
아, 네, 안녕하세요. 베개의 진심인 남자 성상규입니다.
숙면을 위한 첫걸음, 맞춤 베개를 만드는 성상규 고수. 고수를 만나러 간 곳은 서울 양천구. 고수의 맞춤 베개 업체는 백화점에 입점해 고객들을 직접 만나고 있는데요.
맞춤 베개래.
아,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거북목이랑 여기 어깨도 많이 뻐근해가지고요. 여기에 맞는 베개 찾고 있거든요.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내가 편안한 베개를 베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소재가 저기부터 보면 7가지 소재를 갖고 베개를 만들거든요. 보통 서 있는 자세가 제일 편안한 자세거든요.
네.
이때 엉덩이가 닿고 등이 닿고 머리가 한 요만큼 떠요.
네, 네.
요게 베개 높이에요.
아, 조금, 좀 떠야 되는 게.
예. 요만큼 한 2cm에서 뭐 한 7cm 정도 되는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높은 베개를 베면은 뭐 요통이나 이런 게 오고, 너무 낮은 베개를 베도 좀 안 좋습니다.
네. 보통.
근데 적당한 높이가 한 2에서 7cm 정도고, 그런 네네네, 그런 베개들을 베야 되고, 모든 베개는 속통이 다 두 개씩 들어갑니다.
아, 적당한 높이. 네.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가 가지고 얘가 머리하고 목하고를 좀 살짝 받쳐줘요.
네, 네.
아, 이게 밀리지가 않아요?
네네네.
이렇게.
네. 제가 보니까 체형이 좀 낮은 베개를 좋아하실 것 같고, 그래서 부드러운 베개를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좀 이게 낮은 베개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오, 좋아요.
낮은 베개고 얘가 눈을 한번 딱 감고 힘을 빼보세요.
네, 네. 네.
누워서 눈 딱 감아 보셔가지고 내 주위, 척추 주위의 근육들이 다 힘이 빠졌는지 그 베개를 찾는 거니까.
네. 아, 네.
고수의 매장에서는 고객들이 직접 누워보고 내 몸에 딱 맞는 베개를 구매할 수 있답니다. 체험을 통해 구매자 체형에 맞고 편안함을 느끼는 베개를 선택할 수 있다는데요.
나에게 맞는 맞춤 베개 이런 걸 좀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딱 보니까 체험해보고 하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또 아이들이 수험생이고 그러거든요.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본인이 겪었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맞춤 베개 개발에 매달리게 됐다는 고수.
제가 자고 나면 목 어깨 결리는 게 뭐 때문에 그런지도 몰랐고, 예? 하다못해 허리 통증이 내가 요통 뭐 이렇게 오면은 아, 이게 베개 때문이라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목 어깨 결림, 뭐 요통, 이게 베개가 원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베개에 대해서 진짜 열심히 하고 전 베개에 진심입니다.
이곳은 고수의 회사.
베개가 round shoulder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목 어깨까지 쭉 들어가거든요. 있을 때 안 돌아가고 이렇게 있을 때 그냥 자세가 편안하게 되는 베개를 이런 목 어깨 결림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쪽 베개도 괜찮지 않을까, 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등이 굽은 사람들은 등 밑으로 한참 베개를 집어넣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라운드 베개를 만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사람 이게 어깨나 이런 선이 다 다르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이게 어깨 라인이 내려가신 분들은 이렇게가 맞아요.
여기 사무실에서 계실 때 거의 베개를 안고 다니세요. <laughs> 오늘은 이 베개를 만들었는데 배 보니까 이건 불편한 것 같은데 너희도 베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니까 저희도 또 체험도 해보기도 하고.
이 베개로 모든 사람들한테 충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진짜 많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이거 뭐 하는 거는 메모리 폼, 에어칩이나 아니면은 솜을 써가지고 내비를 놓으면 내밀고 베개를 놓으면 조금만 머리가 내려가도 신경이 눌릴 수 있어요.
매장에서 고객들의 체형, 습관, 자세 등을 체크한 후 그에 맞는 베개를 만들기 위해 과학적이고 인체공학적인 베개를 연구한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제가 살다가 보니까 나도 몰랐는데 내 어깨가 round shoulder고 굽은 등이고 막 이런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균형이 깨져버린 거예요, 몸에. 그때부터는 어떤 베개를 베고 뭘 해도 만족하지 못하고
맞춤형 베개를 만드는 것만큼 고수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쉬운 세탁. 베개 속에는 사람의 노폐물이나 집먼지 진드기 같은 세균이 들어갈 수 있어 자주 세탁을 해줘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베개는 세탁 후 모양이 변형되는 문제가 있어 자주 세탁하지 못합니다.
갑자기 재채기 나온다든가 뭐 콧물이 나온다든가 눈이 가렵다든가 이런 증상들이 연중 지속성 알러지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증상들은 세탁을 해주고 뭐 청소를 해주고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에어칩이란 베개도 세탁할 수 있는 베개고 솜도 저희가 세탁할 수 있게 아예 개발을 했습니다.
고수의 솜 베개엔 뭉쳐지지 않는 고운 솜을 사용한다는데요. 데니어는 섬유와 실의 굵기 정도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이 데니어의 숫자가 작을수록 얇고 가벼운 솜이랍니다. 고수의 회사에서 자체 생산한 이 솜은 0.7 데니어로 가늘어서 세탁 후에도 처음 그대로처럼 뭉침이 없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솜을 넣어 만든 베개를 세탁기와 건조기에 넣고 돌려도 망가지지 않는다는 건데요. 베갯잎을 분리하지 않고 통째로 세탁기와 건조기에 넣을 수 있어 세탁과 건조에 용이하답니다.
그 비밀은 얇은 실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공기층. 세탁 후 건조할 때 요 공기층이 되살아나면서 베개가 처음 상태로 복원되는 원리랍니다.
베개 처음 산 상태에 그 정도로 솜이 빵빵해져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우리 구스 패딩 이런 것도 세탁기 건조기에다 말리면은 뭉침 없이 빵빵해지는 것 같이 똑같이 저희 솜도 이렇게 빵빵해집니다. 세탁하고 나면.
더 나은 베개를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고수.
아들들이 땀이 많아서요.
네네.
그래서 뭔가 시원한 베개?
저희가 보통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베개는 저희는 이제 요런 쪽 베개. 땀이 되게 많이 배거든요. 그럴 때 자주 세탁해 놓은 게 좋은데 얘는 나머지 뭐 이렇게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하고 그다음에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이렇게 잠깐만 손으로만 짰는데도 엄청 건조가 된 듯한 뽀송한 느낌이 나서 언니가 왜 추천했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소재부터 높낮이까지 개인의 취향과 특성에 맞게 고를 수 있는 고수의 맞춤 베개.
저 같은 베개 유명민들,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나에게 맞는 맞춤 베개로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편안한 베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성상규 고수의 숨은 1%는 고객들의 숙면과 건강을 위한 진정성 있는 마음입니다.